블랙뷰 샤크 팔 스마트폰, 안드로이드 십삼 G 구십구 휴대폰, 육 점 칠팔 인치, 백이십 헤르츠, 이 점 사 케이 디스플레이, 팔 기가바이트 플러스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OM, 육십사 MP 휴대폰, 십육만 사천사백오십 원, 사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랙뷰 샤크 팔 스마트폰, 안드로이드 십삼 G 구십구 휴대폰, 육 점 칠팔 인치, 백이십 헤르츠, 이 점 사 케이 디스플레이, 팔 기가바이트 플러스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OM, 육십사 MP 휴대폰, 십육만 사천사백오십 원, 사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블랙뷰 샤크 팔 스마트폰, 안드로이드 십삼 G 구십구 휴대폰, 육 점 칠팔 인치, 백이십 헤르츠, 이 점 사 케이 디스플레이, 팔 기가바이트 플러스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OM, 육십사 MP 휴대폰, 십육만 사천사백오십 원, 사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